이번 시간에는 일반 가정과 사무실, 빌딩, 판매장 등에 설치된 조명 제어 설비인 일괄소등 스위치에 대한 개요와 이해, 구성 방법 등을 그림과 영상을 위주로 배달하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정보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며 좋아요는 선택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는 사무실 또는 가정의 세대, 출입구에 설치되며 공간 내부에 있는 모든 조명을 한 개의 스위치로 소등하는 조명 제어 회로입니다. 이러한 일괄소등 스위치는 불필요한 조명이 점등되어 전기를 낭비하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적이고 편리한 시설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 구성에 따른 구분은 도표와 같이 개략적으로 세 가지 분류로 나누어집니다. 세 가지로 분류된 각각의 구성 방법은 다음 페이지에서 차례로 도식화 그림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사용 시 주의사항은 일괄소등 스위치를 소등한 경우에는 개별 조명 스위치가 점등, 소등이 안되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 스위치를 사용되는 일괄소등회로 구성도를 도식화한 그림입니다. N선, 중선선, 일반인 기준 마이너스선은 조명등 회로의 공통선으로 사용 접속하고 알에스, T상 중 한 개의 선, 전원선, 일반인 기준 플러스선은 일괄 소등용 스위치를 거쳐 개별 스위치로 연결되고 개별 스위치에서 각각의 전등 회로로 연결됩니다. 그림을 보시면 일반 스위치를 사용한 일괄소등 회로 구성은 쉽게 이해될 것으로 여겨지며 실제 현장에서는 일괄소등 스위치는 출입문 근처에 설치되고 개별 스위치는 해당 실의 전등을 점등, 소등함에 따라 각기 해당 장소, 출입구 근처에 설치되기도 합니다. 그림은 전자식 스위치를 사용한 일괄소등 회로 구성도입니다. 이전 페이지의 일반 스위치를 사용한 일괄소등 회로와 동일합니다. 다만 다른 점은 일반 스위치를 대신하여 전자식 스위치를 사용하고 있고 전자식 스위치 동작 전원에 필요한 N선, 즉 마이너스선이 전자식 스위치에 연결하므로 전자식 일괄소등 스위치에는 세 가닥의 전선이 연결됩니다. 전자식 일괄소등 스위치 구성에서 특별히 기억해야 할 사항으로 누전 차단기를 통과한 전등 부하회로 전선의 극성이 바뀌지 않도록 주의해야 하며 극성이 바뀌면 잔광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판매장, 전시장, 사무실, 빌딩 등 넓은 공간에 조명등 부하회로가 다수인 경우에는 그림과 같이 분전반 내부의 마그네트 접촉기를 이용하여 일괄소등 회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림 좌측은 마그네트 접촉기를 이용하여 일괄소등 회로를 구성한 실제 현장 모습이며 좌측 회로도처럼 일괄소등 회로도를 구성하게 됩니다. 전기 기술자는 그림과 회로도 구성을 보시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기본적인 조명 제어 회로이므로 별도의 동작 설명은 생략합니다. 사용자는 출입구 벽면에 설치된 좌측 푸시버튼 스위치로 공간 내부의 조명을 한 번에 점등하고 소등할 수 있습니다. 분전반 내부에 시설된 이러한 설비는 전기 기술자가 조작하고 정비 및 점검을 실시해야 하고 일반인은 분전반을 개방하는 등 접촉, 조작하는 경우 감전사고 위험이 있으므로 가능한 접촉, 조작을 하여서는 안 됩니다. 사용자는 일괄소등 푸시버튼을 통해 점등 및 소등 조작만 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실제 가정집이나 소규모 사무실에 설치된 일괄소등 스위치 구성을 영상으로 전달하겠습니다.
실제 사무실에 설치된 일반 스위치로 구성된 일괄 소등회로입니다. 왼쪽 스위치는 일괄소등 스위치이며 오른쪽 네 개의 스위치는 개별 스위치입니다. 일괄소등 스위치가 켜진 상태에서만 사무실 내 조명등 그룹을 제어하는 개별 스위치가 점등, 소등되도록 설치된 것을 시연해 보고 있습니다. 사무실 출입문 부근에 설치된 일괄소등 스위치를 끄면 사무실 내 모든 조명등은 소등되고 다시 켜면 모든 조명등이 점등됩니다. 일괄소등회로에서 사용자가 숙지해야 할 점은 개별 스위치를 모두 끄면 일괄소등 스위치를 on, off 시켜도 점등, 소등이 되지 않고 일괄소등 스위치를 켠 상태에서만 개별 스위치가 점등, 소등이 되는 것을 시연해 보고 있습니다. 일괄소등 스위치와 개별 조명그룹 스위치로 구성된 일괄소등 회로의 내부 구성 회로를 보시면 개별 스위치 상부로 향한 선은 각 조명등 그룹에 연결되고 개별 스위치 공통선, 즉 전원선은 일괄소등 스위치에 접속되며 한 개의 선이 개별 스위치에 공통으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한 개의 스위치를 추가한 형태의 일괄소등 회로는 일괄소등 스위치를 끄면 모든 조명등이 소등되는 간단한 회로 구성으로 편리한 조명 제어 회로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을 누르시면 전기통에서 매주 새로운 주제의 전기기술 정보를 쉽게 열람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가까운 시일 내에 전기통 홈페이지와 전기통 앱을 통해 다양한 전기기술 정보를 배달해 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성원을 부탁드립니다.